오늘 말씀은 사사기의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마지막이 중요하죠. 또 결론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론만 잘 알아도 다 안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 지금까지 쭉 살펴봤는데 마지막 결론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가 혼란스럽죠. 사람들은 타락하고 어디가 바른 방향인지 모르고 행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난무하는 곳이 바로 이 사사기입니다. 그 시대가 바로 사사기죠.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콕 집어서 말해줍니다. 왕이 없다는 것이 꼭 중앙 집권적인 막강한 통치력을 가진 사람 군주가 없다라는 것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없어서 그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보기에 좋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해피엔딩은 아닙니다. 해피엔딩은 아니고요. 우리에게 도전하는 말씀이 참 많이 있죠. 또 우리를 점검해 주는 말씀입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말씀이 바로 사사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사사기의 그런 혼란스러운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크게 패하고 겨우 육백 명 남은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 그들을 보면서 다른 열한 지파가 뉘우쳤습니다. 자기들 중에 있는 한 지파가 빠지게 되니 그 벽처럼 연합해서 함께 믿음과 신앙의 공동체로 나아가야 하는데 한 축이 무너지니까 자신들도 무너질 수 있다라는 위기감이 엄습한 것이죠. 그래서 뉘우치고 또 그들에게 아내를 구해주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길르앗 야베스 성읍에서 사백 명의 처녀들을 구해서 베냐민 지파에 남은 육백 명에 주죠. 남은 사람이 육백 명인데 아내는 사백 명밖에 없으니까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백 명이 부족하죠. 그 이백 명을 어떻게 채우는가? 어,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요. 자신들의 딸들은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맹세를 했기 때문에 맹세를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어서 어, 자신들의 딸을 주지는 못하죠. 오늘 말씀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가 우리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회중의 장로들은 딜레마에 빠집니다. 이스라엘 중 한 지파의 몰락을 막으려면 그들에게 아내를 주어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어서 기업을 받게 해야 하는데 자신들의 아내는 줄 수가 없죠.
맹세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자신들의 맹세를 어기지도 않고요. 또 베냐민의 남은 이백 명이 각자 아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어, 여인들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보쌈을 해가는 것이죠. 어, 실로에서 축제 기간이 벌어지는데 그때 어, 춤추러 나오는 여인들을 너희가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어, 데리고 가라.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문제를 삼아도 우리가 무마해 주겠다라고 면책을 줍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그런데 이런 방법은 그 자체로 옳은 방법이 아니죠. 잘못된 방법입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도 보쌈을 해갈 때 그런 풍습이 있을 때 미리 다 얘기를 하고 또 뭐 그렇게 혼례를 치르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그냥 말 그대로 납치죠. 자신들의 과오를 가리기 위해서 또 다른 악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무책임한 발상이죠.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난 인간의 계획과 생각은 항상 혼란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는 인간의 상대적인 가치 판단에 따라서 타락하고 혼란이 많은 시대였습니다. 오늘 사사기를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어, 보여주는 말씀도 그래서 이런 혼란스러운 일들이죠. 그래서 사사기의 결론이 바로 이십오 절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또 안타깝고 어, 답답한 시대가 바로 사사기 시대였습니다. 왕이 없다라는 것은 중앙집권적인 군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뭐 완벽한 체계는 없죠. 사실 하나님께서 왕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 기뻐서 주신 제도는 아닙니다. 사람들이 요구해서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해서 주신 제도죠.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국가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지 못하니까 그 중심에 사람들의 생각이 자리 잡았습니다. 자기들 소견에 보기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았죠. 그래서 어지러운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온갖 혼란스러운 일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사기를 마치면서 우리가 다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삶은 사사시대와 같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사기에는 반면교사의 교훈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왕 대신 주님이 계심으로 왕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자라는 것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받아야 할 사사기의 바른 결론이죠. 예수님이 우리들의 왕이시죠. 성탄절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바로 주님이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왕이 계시죠. 주님이 바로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왕 대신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내 소견이 아니라 주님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내야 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삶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내 소견이 아니라 왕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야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야 할 것은 왕의 뜻을 알아야죠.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새벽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내가 오늘 이런 하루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나의 오늘 이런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내가 붙들고 살아내야 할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주님 앞에 엎드려서 묻는, 그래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엎드려 시작하는 그 삶이 성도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사사기처럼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언젠가 내 안에서 고개를 들고 또 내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하려는 그런 것들을 쳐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주님의 뜻을 바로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아주 좋은 통로를 주셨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그 하루로 시작될 때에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옳은 소견대로, 주님의 소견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이 뜻을 밝게 알려주면 순종해야죠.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무엇을 행하지 않고 아빠, 엄마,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좋죠. 또 그대로 행하면 부모는 그 아이의 앞길을 또 축복해 줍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 먼저 묻고 또 물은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것 붙들고 순종해 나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에 하나님 말씀이 없었고요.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죄의 본질이 그거죠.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것. 자기가 자기의 인생을 계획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 내 시간, 내 계획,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이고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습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하고요. 또 그 하나님의 뜻에 힘써 순종해야 합니다. 어, 저도 선배 목사님들이 책에서 많이 얘기하죠. 어, 나는 어, 언제나 부목사다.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는 주님이시다. 순종해야 하는 것이 내 본분이다. 그것이 우리 믿음과 신앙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내가 신앙을 지키면은요, 그 신앙이 나를 지켜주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신앙과 울타리 안에 우리가 거하는 것은 우리의 바른 정체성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요. 명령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의 군사죠. 부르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부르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신분입니다. 앞서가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주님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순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종이 됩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요. 우리는 종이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답답해 하셨던 것이, 야, 너희들이 나한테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왜 내 말은 순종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의 삶에서도 순종의 삶을 우리는 살아내야 합니다. 오늘 사사기를 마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짐해야 할 것, 우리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기도와 순종의 모습이 우리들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왕 대신 하나님의 소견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예수님이 내 삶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왕 대신 예수님 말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혼란스러운 삶, 방황하는 삶, 방향을 잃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확신과 믿음 가운데 거하는 그런 담대한 삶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기도와 순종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깨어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삶의 왕이십니다. 내 삶을 다스리십니다. 말씀으로 다스립니다. 하나님, 그 말씀의 통치 앞에 순복하며 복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이 나를 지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절대의 가치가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깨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 어디에 내가 거하든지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담대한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옳은 소견대로 살아남에 하나님의 뜻에 순복해가며 하나님 복 주시는 귀한 인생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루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뤄내며 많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해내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